여러분, 드라이아이스는 이산화 탄소 덩어리예요. 이산화탄소 덩어리입니다. 자, 드라이아이스를 왜 넣어주는지 아시겠죠? 이산화탄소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를 비교하기 위해서 드라이아이스를 넣어준 거고요. 윗부분에 셀로판지로 공기가 새지 않게 붙여줍니다. 자, 공기가 새나가서 드라이아이스가 다 날아가면 제대로 된 실험을 할 수 없으니까 이 과정을 해준 거고요. 자, 다음 5번을 보시면 온도계를 꽂고 고무찰흙으로 공기가 새지 않게 막고요. 드라이아이스가 승화되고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기다린다. 요거 정말 중요한 탐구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드라이아이스는 승화성 물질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승화를 하게 되면 승화열을 흡수하게 됩니다. 승화열을 흡수를 하게 된다? 그러면 주변은 어떻게 돼요? 온도가 낮아지죠. 이렇게 되면 그냥 드라이아이스를 놓고 바로 우리 친구들이 실험을 했다면, 탐구를 했다면 분명히 잘못된 실험이 될 거고요. 선생님은 그걸 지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보세요. 온도가 같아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전체의 빈 공간에 드라이아이스가 승화돼서 이산화탄소가 꽉 차게 만들어 놓고 온도 자체는 분명히 승화열 때문에 추워졌을 것이다. 그 온도가 드라이아이스가 없는 곳과 같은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 제대로 실험에 들어갔죠. 자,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셀로판지 위에 백열전구를 달아놓고 2분 간격으로 온도를 측정해서 온도 변화가 어떻게 나타난지를 확인해 봤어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막 말로 설명 나와 있으면 선생님은요, 과학 문제를 풀다가도 이렇게 말로 설명 나왔으면 아, 이거 뭐 도대체 뭔 소리야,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막 그림을 그리지도 못하는 그림을 그려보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아주 훌륭하게 그림을 만들어놨어요. 보세요. 이게 친구들이 직접 컴퓨터로 작업한 거야. 너무 잘했죠. 보시면 드라이아이스를 넣은 것과 넣지 않은 것, 그리고 기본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아시겠죠? 흙은 왜 넣었을까? 지구와 나름대로 비슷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흙을 넣어주고요. 드라이아이스를 넣고 안 넣고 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한 번 더 기억하실 거, 드라이아이스는 이산화탄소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탐구를 수행했는데 궁금하죠? 어떠한 결과가 나왔는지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 좀 해주세요.
실험하기 전에 가설을 설정하였는데 가설로는 CO2가 있는 상자가 없는 상자보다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고 내려갈 것이라고 가설을 설정하였는데 실험을 하였을 때 가설과 같이 CO2가 있는 상자가 없는 상자보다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고 더 적게 내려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CO2가 있는 상자는 파란색 줄, CO2가 없는 상자는 주황색 줄입니다. CO2가 있는 상자가 없는 상자보다 온도 변화가 훨씬 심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첫 번째 탐구 결과에 의하면 분명히 이산화탄소가 영향을 주고 있구나, 온실효과에 영향을 주고 있구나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탐구 살펴보도록 할 건데 아까 광합성 이야기 선생님이랑 해봤죠? 그것과 관련된 탐구입니다. 보시면 드라이아이스를 다 넣어놓고요. 거기에다가 무엇을 넣어줬죠? 풀을 넣어주었습니다. 자, 이 풀들은 어떠한 역할들을 할까요? 광합성을 하겠죠. 광합성을 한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는 풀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풀이 있으니까 드라이아이스에서 나온 이산화탄소를 요 풀들이 좀 줄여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런데 얼마나 더 많이 줄여줄까? 많으면 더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탐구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설계 자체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오늘 수업을 들으시면서 아, 내가 저 결과가 아, 저렇게 나왔구나. 물론 결과 아, 이런 결과다라는 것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식으로 탐구를 설계하는구나. 이걸 배워 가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탐구 설계에 대한 결과 궁금하죠? 우리 친구 발표 좀 해주세요.
아까 이론적 배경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식물은 광합성을 하는데 그 광합성은 이산화탄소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은 이산화탄소를 쓰게 되면 온실효과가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해서 이 실험을 설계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실험 결과를 보면은 CO2가 없는 상자가 가장 많이 온도가 올라갔고 가장 적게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식물 두 개가 있는 상자가 가장 온도가 적게 올라갔으며 적게 내려갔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결과적으로 보시면요. 광합성을 하는 식물을 넣어둔 곳에서 가장 온도 변화가 적게 나타났다. 우리가 지금 이 친구들과 함께 알아보는 과정 자체가 온실효과, 지구온난화를 줄이기 위한 방법이죠. 그러면 나무가 많아서 광합성을 많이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많이 줄어들게 될 것이고 이산화탄소가 좀 줄어든다면 따뜻해지는 온난화가 덜 일어나지 않을까? 그거에 대한 실험 결과, 우리가 원하는 실험 결과 그대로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실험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여기서 실험을 그치지 않고요. 한 가지 실험을 더 추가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깐 보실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두 개는요. 아까 첫 번째 탐구와 똑같죠. 흙이 있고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드라이아이스를 공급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하나 더 추가 드라이아이스를 두 개를 넣어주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뭐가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드라이아이스, 이산화탄소 양이 달라집니다. 분명히 우리 친구들이 첫 번째 탐구를 통해서 이산화탄소가 있으니까 온실효과가 더 심하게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걸 확인을 했는데 두 개를 넣으니 더 많이 일어나네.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이 탐구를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볼 때, 우리 친구들이 볼 때 뭐야, 이거 하나만 더 들어갔잖아. 전반적인 탐구가 첫 번째 탐구랑 너무 많이 비슷한 걸? 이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도요, 살짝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첫 번째 탐구가 너무 비슷한데 애초에 처음부터 이 탐구를 했다면 될 것을 왜 첫 번째 탐구와 세 번째 탐구를 같이 했을까 궁금해서 물어보려고요. 자, 우리 친구 첫 번째 탐구랑 너무 비슷한 과정인데요. 선생님 생각에는 요 세 번째 탐구만 했어도 될 것 같은데 왜 첫 번째, 세 번째를 하셨는지 궁금해요. 다른 친구들에게 얘기 좀 해주세요.
저희가 탐구 1, 2를 하다 보니까 가설이 맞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탐구 3을 통해서 저희가 CO2의 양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들으셨나요? 우리 친구들은 첫 번째, 두 번째 탐구를 처음에 계획을 했어요. 처음 계획은 이 두 가지 탐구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탐구를 끝내고 나니까 아, 이거 이산화탄소의 양에 대해서도 다르게 하면 분명히 차이가 있겠다. 이산화탄소 양이 달라지면